여기 여기가 하잖아. 여기 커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빨간 거 들어왔으면 돌아가는 거지 이제.
네, 돌아가는 거예요.
야, 칠 번 해줘. 칠 라운드.
칠 라운드.
팔 라운드야?
칠 라운드.
칠 라운드. 야, 칠 한번 해줘.
칠.
아니, 숫자 칠, 숫자 칠 손으로.
나하세요.
아니, 문성이가 찍더라고, 그거를.
파란 팀 가서 파란 팀 키퍼 해야 되겠다.
야, 앞에서 또 잡고.
안 돼, 형님.
자, 왜?
왜? 아니, 기현이 형님이 하셔야죠. 니 다음 판에 기 어디랑 하지? 오렌지랑 하지 않아? 인균이가 누굴 데리고 가냐에 따라 다 틀려지는 거야 지금.
아, 아깝다. 앞에서 억지로 밀고 들어가. 어? 골대 근처 가가지고 그냥 몸빵하고.
저 그래서 저 블루랑 할 때 저 말했어요.
응.
저, 저 위에서 한다고.
아, 앞에서?
네, 그냥 또 살라고.
오렌지.
뒤로 뒤로. 왜 자꾸 찔러놔요?
나 망년이 돈으로 봤어.
뒤에서 돌리면 되는데.
그러래.
야, 기현이 형 사람 보고 들어오잖아.
야, 이 사람 보고 들어가.
한 명은 찔러주지 마. 한 명은 사람 보고 들어가.
드리블 길을 보는 거지 마.
어떻게 하는 거야?
뒤에 간다! 뒤에 간다!
됐다! 야, 안 되네.
오렌지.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저기 여덟 시간 모으는 심하게
코너킥.
괜찮아요? 맞춰가니까 전체적으로 움직여주니까 이제 우리는 되는 거거든.
아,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에이, 무서 무서 무서.
아, 아깝다.
기현이 형 뺏겨. 사람 봐, 사람.
나 몸빵 때리면 내가 비켜주려고 했지.
사람 봐.
애매하고 우리가 약해야 원래는. 원래대로 하면.
건우! 아유 진짜! 이러지 말라니까!
성환이는 계속 지르지 마.
아, 나이스.
까비 까비.
열심히 하고 있어, 성아. 열심히 하고 있어.
열심히 잘 못하는데? 기현아 한 방 보여줘. 안 보여주니까 그러잖아 지금.
진짜 안 통하다.
야, 마무리가 안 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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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헤이.
아니야.
와.
내가 여기서 너를 봤는데, 아니, 여기서는 왜 나간 거야? 여기서는 안 나간 거야.
야, 가도 돼. 리그는 삼 개월이야.
삼 개월까지예요?
십일월까지.
아, 예, 아깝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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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오! 동화가 아프면 아프다 그래. 왜 말을 못해?
아니, 아프진 않았어.
오렌지.
야, 받아주질 않네.
이거 들어가면은 골인가요, 아닌가요, 이거?
아닐걸?
막, 맞고 들어가야 되지?
우리, 우리 없는 걸로 했잖아.
아, 맞고 들어가야지. 와.
오, 멋졌다.
어, 번호 발 잘 뺐다.
뒤 온다. 번호 들어오면 무서워.
아니, 저기서 발로 치면 다치거든. 발을 잘 빼줬다, 야.
사이드. 게임이 되게 고요해졌어요.
우리 한숨 자. 아직 멀었어. 한숨 자. 한 게임 더 쉬어야 돼.
아, 필드 안 뛰어도 괜찮겠어요?
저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 뒤에서 쏴줘.
네.
아니, 그러니까 뭐 반말해도 상관없으니까 이름 모르면 왼쪽 오른쪽 얘기하고 들어오라 나가라 요 정도는 해줘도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욕해도 뭐라 할 사람 없어요.
와, 씨.
야, 팀원보다 골이 중요하구나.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팀원이 아파서 안 돼요.
아, 심판 좋다. 역시 심판.
아,
다행인가?
어우.
됐다.
아, 여긴데. 뒤에 수비 있어. 아, 형 미안 미안.
간다.
아, 셌다. 선생님 쏘리 쏘리. 아, 어, 여기.
제가
응?
다 썼나?
아니, 누가 아까 뿌렸는데?
표정 안 좋은 사람만 찍어.
뭐야, 파스?
뒤에.
위로 해야지. 아래로 하면 안 돼.
한 분.
뿌려주려고 그랬더니.
까비 까비 좋아.
아, 내봐. 어? 왜 그래?
Nice nice.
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뭐야? 날라갔어?
오렌지.
빨간색은 공 돌려줄 사람 한 명 필요해.
니네 얘기를 해줘야 돼. 니네 너무 얘기가 없어.
오렌지.
이 그
그러니까 왜 그거 있잖아. 뭐 온다, 간다, 앞으로 온다, 빠진다, 뭐 이런 얘기 해줘야 되는데 어, 근데 니네가 너무 없어.
파란색인데
아예 없잖아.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도 길게 줬으면 여기를 경합을 하고 빠지잖아. 어쨌든 공은 갑자기 쫙 앞으로 오지 않잖아. 그럼 가운데로 뭔가 올라와줘야 되는데 길게 주고 다 뒤에 세 명 서 있고 앞에 두 명이 있어.
어우, 야.
그러면 그거 되게
맞춘 줄 알았는데.
야, 그거 얘기를 해야 돼, 니네들이.
이미 그래서 이거 판 하려고 내가 지금 마음 먹고 왔어.
음. 얘기를 너무 안 하더라고.
일 분 남았어요. 오렌지.
지금 얘 분위기 봐봐. 얘네들 지금 얘기하고 빼잖아.
형 근데 상대팀 멤버 구하자는데요?
이러- 이러면은
어, 우리 파란색이라 하는데 아 재밌는데.
멤버팀 구하자는데? 서현이 하나 들어왔다고 완전 완전 달라지네.
이렇게, 이렇게 얘기, 얘기 안 하고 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들어간다 빠진다 얘기를 해줘야 돼.
사회는 안 해도 이제 우리 타가지고 이게 되는데 이게 안 되는데도
아,
이거 그러면은 다섯 명이서
애기 없었는데.
원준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니넨 적게 나와야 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이게 없어 우리가.
없어. 맞아, 없어.
이게 없어 우리가.
형광.
원이 형이 아까
원영이가 상당히 잘했어.
일 분 남았어요.
준성이
거기 되게 수비가
집 경기를 직전 집
얼굴에 영혼이 없는데?
예?
경기를 역전했잖아.
이게 이게
아, 오래 쉬었더니
골 넣어가지고.
공간을
기운이 떨어져요.
그만큼 수비가 어려워지는 거야.
하기야 땀이 식을 정도는 이고.
그 내가 음, 그러니까.
근데 포지션 정하면은 정말
가운데 기현 가운데.
과연
그래서 마지막 십 분을 불태우고 오겠습니다.
기현 가운데.
이분이 누굴 데리고 갈 것인가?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는지 생각 안 하고 있는 거야.
파란 팀에서 데리고 갈 것인가? 오렌지에서 데리고 갈 것인가?
그러니까
아웃. 어우, 잡았어.
어이, good이다. Thank you야.
이분이한테
형광.
왜, 왜,
어, 나이스다.
공격이 좋으면 여기 커버 들어가지고 그냥 뒤에 하면은
어우, 김이 나이스.
아, 오렌지, 오렌지.
그냥 커버해줘라 이런 얘기 해줘야 되는데 커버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얘기도 안 해.
삼십 초.
총체적인 난국이야.
아이고, 뺏겨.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파울은 아니야, 없어.
이건 파울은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야, 야, 김이나.
아이고!
어.
어, 나이스.
오, 살짝 살짝. 안돼.
마무리! 마무리!
오,
아깝이다, 아깝이다.
어, 야.
파울.
야, 어디를 계속 자르냐. 야, 이거
이건 줄만 했는데. 그거는 선수가 심판이 알아서 하니까 냅둬.
막공하겠습니다. 빡빡빡하네. 그, 왜냐면 이제 유리하니까.
아 가야 돼요.
아, 그냥 때리지.